여정현의 20개 국어 배우기 hskibt.com 기초 힌디어 표현들. 안녕하세요. 미래를 읽어주는 여정현입니다. 저는 그동안 53개국에 체류하며 20여 개의 언어를 배웠습니다. 다수는 자가용제트기 조종석에서 비행했고 7년간 국토교통부와 인천공항, 항공안전기술원, 교통안전공단을 각각 국정감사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초 힌디어 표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1강 만날 때 하는 인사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떼. 나마스떼는 안녕하세요 또는 안녕히 계세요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가장 흔하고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만날 때뿐만 아니라 헤어질 때도 사용합니다. 그리고 좀 더 공손한 표현으로는 나마스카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어서 원어민 선생님들의 표현을 살펴보겠습니다.
Namaste.
Namaste. Namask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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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aste.
Namaste. Namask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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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두 번째 강의로는 만나서 안부 묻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ap kaise hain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영어로는 how are you 정도가 되고요. 남성에게는 aap kaise hai, 그리고 여성에게는 aap kaisi hai라고 합니다. 이때 괜찮다는 표현으로는 main theek hoon라고 하면 되고요. 만약에 몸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main theek nahi hoon라고 말하면 됩니다. 원어민 선생님의 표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आप कैसे हैं?
मैं ठीक हूँ। आप कैसी हैं?
मैं ठीक नहीं हूँ। आप कैसे हैं?
मैं ठीक हूँ। आप कैसी हैं?
मैं ठीक नहीं हूँ।
이어서 세 번째로는 감사해요와 천만에요라고 하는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프까르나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표현은 실례합니다 라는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는 단야왓이 됩니다. 참고로 매우 감사합니다는 바후 단야왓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만에요라고 하는 것은 꼬이반 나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원어민 선생님들의 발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माफ करना।
धन्यवाद।
कोई बात नहीं। माफ करना।
धन्यवाद।
कोई बात नहीं।
마지막으로 헤어질 때 하는 인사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halte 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표현은 가볍게 잘가요 라고 하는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phir milenge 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표현은 좀 더 공손하게 다음에 만나요 라고 하는 표현이 됩니다. 원어민 선생님들의 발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lte hain.
फिर मिलेंगी।
Chalte hain.
फिर मिलेंगी।
네, 지금까지 기초 힌디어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세계 일주와 다국어 학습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제 채널에 있는 다른 재밌는 영상들도 꼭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